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ybm 종로본원 입문주급 일 위 두남자 토익의 권영준 강사입니다. 아침에 눈을 떴는데 갑자기 이 악상이 아니라 문상이 좀 떠, 문상? 아, 문제 생각이 좀 떠올라가지고 갑자기 이거 분명히 필요하겠다 생각이 들어서 갑자기 막 자료 만들고 그리고 이렇게 스튜디오 예약해서 문제풀이 찍고 있으니까 잘 보시고, 제목은 너도 나도 궁금한 핵심 포인트 문제풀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laughs> 일단 토익이 좀 처음이시라면 오늘 이 영상이 좀 어려울 수도 있는데요. 공부 좀 하시다 보면 느끼는 분명 어려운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정리를 잘했으니까 끝까지 잘 보시면 분명히 도움이 될 것이다 말씀드리고요. 자, 이건 또 하라 그래서 네, ybm 종로본원 라이브 불나방 하고 있고요. 토린이 육백 입문반 칠백오십, 구백 중반 많이 참여해 주시고 구월, 시월 계속 마감 임박 했으니까 매월 잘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혹시 오늘 두남토익티비를 처음 알았다고? 안 됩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제 채널에 영상이 한 칠백 개가 있어요. 검색해보면 중요한 자료들 많이 있으니까 꼭 구독하시고, 자, 핵심 문제풀이 할 건데 일단 문제 띄워드릴 거니까 일시정지 누르시면서 문제 꼭 풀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세 문제 연달아서 띄워드리겠습니다. 네, 잘 풀어보셨나요? <laughs> 일시정지 하시면서 잘 푸시기 바라고, 정답은 A, C, C가 되겠습니다. 다 맞으신 분? 네. 오늘 세 문제를 다 맞으셨다면 조금 박수를 쳐드리고 싶고 중급자 이상 되시는 분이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요. 자, 일단은 이 얘기 좀 하고 갈게요. 요즘에 많이 강조하고 있는데 또다시 강조하겠습니다. 일단은 문제만 많이 푸는 거, 단어만 열심히 외우는 거 절대 도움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내가 문제를 풀었을 때 그 문제를 내가 설명할 수 있을 정도로 해결이 돼야 그 응용 문제를 맞을 수 있다. 문제 풀이만 계속 하시고 단어 외우시게 되면 내 공부가 복불복이 될 것이다. 그래서 반드시 문법 정리가 필요합니다. 점수가 정체되신 분들의 특징이 뭐냐면 약한 문법이나 포인트가 있는데 걔를 안 잡고 그냥 문제만 계속 푸는 거야. 안 됩니다. 점수 안 오릅니다. 문법이 중요하고 오늘 문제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갑니다. 자, 오늘 문제 포인트, 세 문제의 공통된 포인트는 다 비동사 뒤에 빈칸이 있었고요. 보기에 형용사가 있었고 피피가 있었습니다. 둘 다 비동사 뒤에 들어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결정을 하셔야 되고요. 일반적인 뭐 토익 이런 교재 같은 데 보셨다면 정확한 해석이 필요하다라고 보셨을 텐데 뭐 그 말이야 누가 못해요. 자, 해결책은 요건데요. 먼저 비동사 뒤에 피피가 있다면 어쨌거나 수동태가 맞죠. 그죠? 그리고 비동사 뒤에 형용사가 있다면 수동태는 아니잖아요. 어쨌거나 능동태가 됩니다. 그래서 비동사 뒤에 형용사랑 피피를 고를 때는 분명히 태 차이가 있다는 거죠.
음, 그래서 이거를 내가 문제를 많이 풀고 단어만 외워서 해석으로 풀었다면 풀기가 좀 애매하셨을 겁니다. 문법적인 포인트가 분명히 있었고 태가 뭐죠? 능동태가 뭐예요? 동작을 주어가 능동적으로 하는 것이고 수동태는 뭐죠? 주어가 수동적으로 동작을 받는 것입니다. 태의 차이가 있었다는 점 꼭 기억을 해주시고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자, 일단 부사는 지웠고요. are, 비동사 뒤 빈칸이 있는 것이고 보기에 피피도 있고 그리고 형용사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방금 얘기한 대로 A가 들어가면 are cared, 수동태가 되는 것이고 D가 들어가면 그냥 형용사니까 전체가 능동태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주어가 뭐냐면 garden and lawns예요. 정원입니다. 정원이에요. 물어볼게요. 정원은 사람이에요, 사물이에요? 사물이잖아요. 그 정원이 막 안녕 나 정원인데 내가 막 조심스러워 하고 있어. 말 돼요? 안 됩니다. 그래서 일단 D가 안 되고 수동태로 A로 골라줘. 그리고 정원은 care 받는 거니까요. 그래서 수동태 A로 결정하셔야 됩니다. 오케이? 이렇게 풀었던 문제였었고요. 또 비슷하게 가볼게요. 자, 두 번째 문제 마찬가지. 얘도 was, 비동사 뒤에 빈칸이 있었고 뒤에 following은 일종의 전치사처럼 쓰이기 때문에 좀 소거하고 나면 자, retain은요. 보유하다라는 동사의 뜻입니다. 형용사 A, 보유할 수 있는 이거냐 아니면 C, 피피 보유된 이냐 결정하셔야 돼요. 얘도 마찬가지. A가 들어가면 전체는 그냥 능동태인 것이고 C가 들어가면 전체가 수동태가 되는 것이다. 근데 주어를 봤더니 주어가 뭐예요? 이름이에요. 회사의 이름이요. 회사 이름은 사람이에요, 사물이에요? 사물이 맞죠. 걔가 보유할 수 있다. 이상하죠. 걔가 보유되는 게 맞겠죠. 되는 거 뭐로 결정하셔야 돼요? 수동태 얘를 골라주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오케이? 자, 느낌 오시나요? 세 번째 문제도 비슷합니다. 자, 똑같이 are, 비동사 뒤 빈칸이 있고 보기를 봤더니 자, hesitating 주저하다라는 동사인데요. 피피냐? 그러면 수동태가 되고 얘가 형용사입니다. 주저하는. 얘가 들어가면 전체는 능동태가 됩니다. 먼저 주어를 봤더니 developers, 개발자들이에요. 얘만 좀 해석해 보셔도 개발자들 주저하는 게 맞고 그 다음에 그 뒤에 to부정사까지 좀 붙어 있네요. To build a power plant니까 그걸 개발자가 짓는 것을 주저하는 게 맞겠죠. 내용상 능동태이기 때문에 얘로 결정하셔야 됩니다. 근데 이 문제 같은 경우는 보통 토익 문제 해보셨다면 숙어적으로 고르신 분도 계실 겁니다. Be hesitant to 잘 쓰긴 하니까 숙어로도 기억해 두시면 문제 풀 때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또다시 강조합니다. 문법 중요합니다. 지금 해석을 풀었다면 한참 걸리시고 틀리신 분 많이 계실 거예요. 문법 정리가 완벽히 돼야 됩니다. 다시 얘기할게요. 문제 풀고 대충 어 맞았네 하고 넘어가시면 큰일 나고 또 맞겠지 안 됩니다. 얼버무리시면 안 되고 내가 명확히 문법적으로 설명할 수 있을 정도가 돼야 다음에 응용 문제를 맞을 수가 있다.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내가 약한 포인트 있다면 꼭 정리하시는 습관 키워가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구독과 좋아요 많이 해주시고요. 음, 다음 시험 대비로 또 문제풀이 영상과 예언 영상 찾아올 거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도움 되시기 바라고요. 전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화이팅!